그래서 기도를 하는 동시에 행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피상적인 얘기를 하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피상적인 얘기를 하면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되냐? 이 얘기 해드릴까 말까요? 해요 말아요? 여러분 이게 한번 보세요. 이 인간이 얼마나 영물이어서 비합리적인 요소도 있는지. 차별금지법을 정말 반대해요. 슬퍼해요 같이. 그런데 신앙과 생활이 딱 나눠져가지고 콘크리트 벽처럼 한 이 미터짜리 벽이 있어가지고 차별금지법은반대하는데 차별금지법을 법제화하려는 정당에 투표는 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분열이죠. 그죠? 인지부조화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차별금지법 반대합니다. 난 예수님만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켜야 됩니다. 라고 종교 버전으로 얘기한 다음에, 그런데 그 마음의 동기와 중심을 하나님은 외모에 속지 않고 이 사람의 사회적 스펙이나 말에 속지 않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 사람의 마음의 동인을, 중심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분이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적인 마음의 우선순위에 이 사람의 주적이 누구냐? 이 사람의 주적은 바알세불이 아니고 누구다? 오른쪽 정당, 그리고 거기서 배출한 대통령, 그리고 그 대통령의 뭐 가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표면적으로 현실에서 내가 진짜 옳고 그르다 따지는 건 결국 본인의 정치관이 예수보다 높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깨줘야 돼요. 어떻게 깨줍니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 반대해? 예수님 사랑해? 그러면 우리가 피상적으로 네가 상상과 의지로 어떤 천명하고 제천명하고 이게 아니라 그대로 반석 위에 어, 짓는 집의 신앙이 뭐냐면 그걸 현실화하기 위해 너의 투표의 방향성이 성경적이 돼야 돼. 이것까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성벽을 재건하는 일입니다. 십이 칠 이후에 우리가 해내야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요즘엔 이제 한국 교육의 주류가 젠더 성 이론 이거 지지하면은 이제 어 쟤 어 뭐야 예수 제대로 믿는 거 아니네? 라고 하는 분위기가 됐기 때문에 이제 누구나 그런 얘기는 해요. 근데 그런 얘기는 하는데 진짜 속 얘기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답답한 거예요. 왜 저 얘기는 안 하지? 그런데 어, 특정 어떤 어, 지역 색깔이나 정치색이 진한 곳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체득적으로 경험한 경험이 있고 또 그 지역의 문화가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얘기하고 경상도에서 얘기하는 버전으로 그분들에게 다가가면 안 됩니다.
이해가 되세요? 저는 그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기독 어, 저는 경상도 출신, 중산층 출신, 기독교 출신 우파가 아니에요. 소위 말해서 저는 소위 말해서 예술계에서, 저는 예술가이기 때문에 저 예술 영역에서 있었잖아요. 예술 영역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왼, 소위 말해서 왼쪽에서 시작된 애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어떤 서사나 마음의 느낌을 어, 어, 직접적으로 좀 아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떻게 저는 톤을 잡았냐? 어떻게 톤을 잡았냐? 피상적인 걸 끝내고 실제 법제화하려는 것에 실제적 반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설득을 하냐? 제가 쭉 설명을 드릴 건데, 정말 저 차별금지법과 젠더 성혁명, 다양한 가족이라고 하면서 일남일녀 결혼을 옛 구습으로 여기면서 그런 정당의 투표, 어, 그런 정당인데도 네가 도저히 네 안에서의 절대 악은 저 정당이고 저 대통령이고 저 세력이니까 이걸 해야겠어? 그러면 너 알아서 해. 그런데 하나 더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너 그렇게 어느 정, 너, 너가 알아서 투표하고 너 지역구에 전화, 직접 전화해서 항의를 해야 돼. 이것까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해내야 되는 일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세요? 이게 정치적인 얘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위해 성벽을 실제로 재건하는 디테일한 방법입니까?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디테일한 얘기까지 안 들어가고 우리가 어, 어, 어좀 좀 큰 어떤 거대 담론만 다뤘던 것이 한 십 년이면은 우리가 똑같이 이렇게 다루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지만 이대로 가면 다음 세대가 우리의 종교적 언어를 못 알아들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여나 그런 세력에 대해서 어, 법제화하려는 세력에 투표를 한다고 하면 그 정당의 지지를 절대 포기하지 못한다고 하면 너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고 내부에서 반대해야 돼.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곰곰하게 생각해봤어요. 호남에서 저를 부른 거예요. 연애 결혼으로 불렀어요. 근데 이제 축사를 하시는 분의 멘트를 들어보니까 제가 막 어, 당황스럽더라고요. <laughs> 저랑 많이 달라가지고. 근데 이제 그래서 아유 어떡하나. 그래서 난 연애 결혼 하러 왔으니까. 그래서 이 청년들 앉혀놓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연애 결혼 강의를 한 시간 반 했거든요. 근데 그 축사하신 장로님 같은 어른분이 제 강의를 제일 은혜롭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까 이게 뭘까 하면서 올라오는 기차 안에서 생각한 게 뭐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기독교인이 한쪽 정당만 지지하는 게 성경적이라고 보십니까? 함부로 아멘을 못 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 그래, 어차피 비현실적이고 그러면 뭐냐, 하나님 부르신 자리에 거기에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대변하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공적인 반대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적극적으로 반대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반대를 표현해야 한다. 이게 성벽을 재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야, 나 하나님 사랑해, 이게 아니고 반대를 여러분이 공적으로 사적으로 표현을 해야 돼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공적인 반대가 뭐가 있을까요? 자기 지역구에 반대 전화하고 또 댓글 쓰는 거 창피한 거 아닙니다. 내 의사 표현을 인터넷에서 하겠다는데 시민의 자격으로 권리, 내 표현의 권리를 지키면서 글 쓴다는데 그게 왜 창피한 겁니까? 여러분의 의사, 아니 내가 댓글 쓴다고 누가 보겠어? 그러니까 쓰세요. 여러분들이 그런 자기 표현이 연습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연습이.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제가 사는 곳에 마트에 갔는데 이제 마트에서 장 보는데 아 뭐 이상한 법 하나 바뀌어가지고 왜 그렇게 정치 플랜카드가 많습니까? 그래서 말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인터넷에 검색해서 제 마을 이 지역구 정치인 이 뭐야 전 사무실 전화에 전화를 했어요. 아내가 계란 고르고 있는데 여보세요? 저 무슨 시 시민인데요. 예, 유권자인데요. 예. 근데 이거 플랜카드 이거 내용 이거 팩트체크 이거 해보셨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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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아니었고 이거 아니었고 이, 이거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써요? 보기 싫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게요? 국회의원은 일단 딴 데 있고 보좌관 비서관이 아 당론으로 채택한 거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래요. 그래서 끊어요. 그럼 저도 전화할 때 제 전화 한 통으로 이게 내려간다고 생각할까요? 안 합니다. 그, 그 사람, 근데 저는 뭘 생각하냐면 일단 내 신앙관에 의거해서 내가 당당한 거예요. 내가 하는 전화를 하는 거예요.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보좌관이나 그 사무실에서도 아 이런 항의 전화가 있다는 데이터가 실질적으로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뭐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전화든 뭐 댓글이든 뭐 어떤 문자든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항의하고 표, 반대하는 걸 표현해야 나라가 사는 거예요. 근데 저희 저도 그랬고 저희 뭐 이제 저희 가족도 그랬고 기독교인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틀이 있잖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그런데 언제 눈이 뒤집히냐? 언제 눈이 뒤집혔을까요? 제가? 자식을 낳으니까. 법제화되면 영국에서 네 살짜리 애한테 유치원, 유치원 교사가 영국에서는 네 살짜리 애에게 동성애를 가르쳐야 됩니다. 그 똑같은 물결이 한국도 통과가 되면 내 아들이 그런, 만약에 공립 사립 뭐 그런 데 보낼 생각이 아직 없지만 그런 데 보내면 선생님이라는 권위가 생겨요. 선생님이라는 권위자가 생기면 부모에게만 있었다가 이제 울타리 밖으로 가면 얘가 부모를 생각하는 게 약간 달라집니다. 그죠? 선생님이라는, 그리고 친구라는 여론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얘 자유의지는 죄를 선택할지 하나님 선택할지 이게 이게 살얼음판이다 이 말이에요.
그걸 막겠다는 거예요. 뭐? 부모로서. 내 아들, 내 다음 세대에게 신앙이 계승이 잘 될 수 있게 대대로 축복의 통로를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뭐 해야 된다고요? 아빠가 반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내성적이어 보여요? 어, 외향적이어 보여요? 저는 책을 보면서 쉬는 게 진짜 쉬는 거예요. 어디 밖에서 사람 만나고 오면 집에서 이제 편한 옷 입고 이제 어, 힘들어, 에너지 빨린다 이런 캐릭터예요. 무슨 말이냐? 저는 좀 쑥스러움도 많이 타고 이래가지고 일 대일로 만나고 각 잡고 전도하면 제가 전도는 잘하거든요. 일단. 근데 이제 여러분 행위 구원론은 아닙니다. 알아서 걸러 들으세요. 전 장로교니까 알아서 걸러 들으세요. 근데 무슨 얘기냐? 각 잡고 뭐 복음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면 그냥 쑥스러워서 평소엔 말도 안 해요. 근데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유튜브라는 매체에서는 마음대로 얘기해도 상대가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제가 오 년, 육 년 전에 저는 Jesusist입니다. 예수주의자입니다. 너 페미니스트야? 아, 난 예수주의자야. Jesusist야. 이러면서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요. 제 인생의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안 믿을 거예요. 근데 제 인생의 목표가 뭐냐면 뭐 어디 자리 잘 받아가지고 돈 더 버는 거, 어디 자리 받아가지고 소위 말해서 높은 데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 이 십이 칠 때 사무실에서 이제 제가 사자그라운드 일만 하다가 연합조직에 딱 들어가다 보니까 저를 평소에 어떻게 생각했던 사람들 틈에 있잖아요. 그러면 비유튜버 분들은 구독자가 많은 게 곧 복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아니거든요. 전혀 아니거든요. 일단 근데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내가 죽기 직전까지 유명해지는 거, 유튜브 구독자 많아지는 거, 어, 돈 많이 버는 거, 그게 아니라 저는 육 년 전에 했던 얘기가 아직도 유효합니다. 뭐냐? 내가 죽기 직전까지 최대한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전하고 죽자. 아멘이십니까? 그거에서 미디어만큼 좋은 게 없어요. 옥한흠 목사님 돌아가셔도 우리 옥한흠 목사님 거, 어, 검색하면 설교가 돌아갑니다. 제가 유튜브 예수주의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컨텐츠 찍으면 제가 자거나 장거리 운전할 때도 어디선가 복음이 선포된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빠가 복음, 저는 꿈이 목사예요. 지금도 꿈이 목사예요. 하나님과 목사, 목사 되기 위해서 이십 대, 열아홉 살 때부터 인격적 하나님 만나고 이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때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목사로서 교회를 경영할 줄 알았고 말씀을 선포할 줄 알았는데 이게 비목사로서 뭐요? 성도로서 기독교라는 이 울타리 자체를 지키는 파수꾼으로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복음을 지켜, 복음을 선포해. 오케이, 선포하십시오. 교회 너무 아름답죠. 강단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부흥회 한 번 하면 뭡니까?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그렇게 말씀 듣고 사모하고 우리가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 자유를 지키는 것도 필수적인 미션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대를 해야 돼요. 어떻게? 공개적으로든 사적으로든 공적으로든 사적으로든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반대한다는 표현을 해야 나라가 산다는 거예요. 예수쟁이들이 그게 약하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으니까.